20대 또는 30대가 바라보는 지갑 어떤 게 좀 이쁘고 어떤 게 좀 별로일까?
귀여운 것 같다. 이거 아마 약간 좀 센스 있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오,
아, 호감이 한 50% 올라갈 것 같아요.
남자로 안 보일 것 같긴 해요.
아,
제가 한 2년만 젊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잠깐만.
2년만.
<laughs> 그래서 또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요 보테가 베네타 지갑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진짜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제 옆에 굉장히 또 미모의 여성 두 분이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32살 김지은이고요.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요거 너무 올드한 거 아닌가요? 요거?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브랜드 모델 하고 있는 22살 류세연입니다.
자, 일단 두 분이 이제 나이를 공개를 해주셨는데 제가 이 두 분을 이제 섭외한 이유가 있습니다. 30대, 20대, 10살 차이 정도가 이제 나는데 제 앞에 되게 고가의 이제 예쁜 지갑들이 있는데 궁금하더라고요. 20대 또는 30대가 바라보는 지갑 어떤 게 좀 이쁘고 어떤 게 좀 별로일까? 내 남자친구가 이제 이런 지갑을 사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각자의 생각들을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갑을 조금 정리를 해놨어요. 근데 요게 나름 의미가 있거든요. 혹시 지은님 어떤 의미인지 아시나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혹시 그런 짤 같은 거 보신 적 있나요? 뭐 명품 계급도 가장 높은 등급, 그리고 뭐 여기가 S라고 치면은 S, A, B, C.
오,
제 나름 그런 기준을 좀 선정을 해놨어요.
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장 좀 나름 고가의 제품이고 여기가 가장 이제 저가의 제품인데, 오늘 여기에 제 지갑들도 있지만 이제 제가 협찬을 받아온 지갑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있는 지갑들은 젠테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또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젠테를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조심스럽게 <laughs> 네, 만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각자의 취향대로 한번 좀 지갑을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요 아랫줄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제 몽블랑 아시나요?
아니죠.
오, 네.
요런 지갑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별로예요.
왜요?
별로예요. 이거 들고 다니는 거 좀 별론데.
아, 내 남자친구가 만약에 소개팅 했는데 이제 요 지갑 들고 왔다.
네. <laughs> 이거 이렇게 그건 좀 제 스타일 아닐 것 같아요.
그게 별로인 이유가 있잖아요.
이거 아무런 포인트도 없고 뭔가 저 이쁘기도 하지만은 제 스타일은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은님은?
저도 브랜드를 뭐 비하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뭔가 올드한 느낌?
응. 올드한 느낌이 있다.
네.
자, 다음은 포터.
네.
귀여워요.
그러면 요거는 뭐 그냥 so so?
네, 네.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뭐.
뭐 꾸밀 줄 안다?
근데 요새 포터 인기가 굉장히 또 좋고 매장 가보면은 20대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좀
지은 씨는 어때요?
제가 20대 때 좀 이게 비싸 보였는데 만약에 뭐 소개팅하는데 이걸 들고 계신다고 하면 남자로 안 보일 것 같긴 해요.
아, 남자로 그 정도야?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너무 좀 말씀 귀엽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남성미가 없는?
아, 남성미가.
음.
오케이. 자, 다음은 요거 혹시 아시나요? 두 분?
네.
저는 몰라요.
저 요즘에 좋아하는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아마 약간 좀 센스 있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오.
아, 호감이 한 50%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요거 때문에. 오. 지은 씨는요?
전 처음 봐요.
아, 처음 본 브랜드.
네.
자, 다음은 이제 강렬한 또 빨간색의 꼼데가르송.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건 이거보다 더 <laughs> 최악이에요.
최악?
이거, 너무 강렬해요.
아, 너무 색깔 때문에.
네. 색깔도 그렇고 디자인도 솔직히 제
자, 지은 씨는?
이것도 그러니까 저는 30대다 보니까 또 남자로 안 보이는.
아, 남자로 안 보인다.
<laughs>
<laughs> 오프화이트.
오프화이트 맞죠?
예.
오.
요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개인적으로 오프화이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지갑은 살짝 제가 한 2년만 젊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잠깐만.
2년만
근데 제가 20살 때 이걸 봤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약간 살짝.
<laughs> 아니, 22살인데. 이것도 남자로 안 보인다?
아, 근데 오프 화이트인 걸 알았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몰라서.
아, 여기 그냥 카드라고 써져 있는 게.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요 마지막 줄에 있는 요 5가지 지갑 중에 베스트와 worst 하나씩 뽑아줄 수 있나요?
베스트는 오프 화이트 제품.
오프화이트. Worst는?
저는
오. 자, 서현 씨는?
저는 worst는 이거, 베스트는 이거.
다르다.
오. 흔히 얘기하는 이제 명품 브랜드라고 좀 할 수 있는 그런 지갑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은 씨 먼저 한번 가볼까요? 지갑, 구찌.
구찌 좋죠. 근데 디자인만 보면은 너무 구찌. 차라리 이렇게 이 로고만 다 박혀 있었으면 심플하고 예뻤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배색 이게
아, 요 디자인이 조금 그러면은 아, 올드해 보인다.
좀 올드해 보여요.
자, 서현 씨는?
너무 옛날 모델이어서 뭔가 아직도 쓰고 있는, 좀 바꿀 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 좀 할 것 같아요, 약간.
아. <laughs> 범죄도시 보셨나요?
네.
거기에 이제 초롱이 배우님이 이제 구찌 티셔츠를 입고 나오잖아요.
그래요. 그럼.
지금 뭐 약간 한국에서 구찌 브랜드 이미지가 조금 이제 문신돼지 국밥충이라고 하나요? 그런 분들이 조금 이제 선호하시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그래서 구찌 보면은 뭐 이런 지갑도 있지만 사실 막 되게 다양한 또 동물이나 그런 그래픽이 있는 지갑들도 있는데 뭐 뱀이라든지 호랑이라든지 뭔지 아시나요?
아,
네.
그런 지갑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더 싫어요.
더 싫어?
네, 더 싫어요.
<laughs> 왜 좀 남자다워 보이잖아요.
구찌가요?
아니, 거기에 막 호랑이 있고, 예,
구찌가 아니라 그러니까
동물들.
예, 좀 강력한 상남자스러운.
너무 강력해요.
아니에요.
너무.
자, 다음은 탐포드. 굉장히 또 깔끔하죠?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남자로 보이나요?
네.
오, 깔끔해서.
<laughs> 깔끔, 깔끔.
서현 씨는?
저 오히려 저한테 좀 올드한 느낌? 네, 좀 올드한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완전 다르네. 생각하는 느낌이 30대랑 20대랑. 와, 누가 봐도 버버리. 버버리 어떠신가요?
이것도 좀 올드한 느낌?
아, 이 체크가.
네, 저도 올드한데 좀 더 올드한 느낌.
예. 아,
부모님 선물 좀 그렇게가 좋을 것 같아요.
아버님, 서현 씨는요?
저는 솔직히 이 중에서 남자친구가 들고 나왔을 때 제일 정 떨어질 만한 지갑이 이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소개팅을 했어.
네.
딱 처음에 이제 사진을 받았는데 너무 서현 씨 스타일인 거야.
네. 네.
비주얼적으로.
네.
그래서 소개팅에 딱 나갔어. 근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너무 더 내 취향이야.
네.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식사가 끝나고 계산을 하는데 주머니에서 요게 나왔어.
아, 진짜 싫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프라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것도 조금, 네. 이 로고가 이렇게 디자인이.
로고가 디자인이 프라다는 좋지만 그냥 이 디자인 자체가 좀 클래식하다.
네. 네네네.
저는 오히려 이 정도는 좀 심플하고 예쁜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네, 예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요즘 또 굉장히 이제 2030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발렌시아가.
이건 그냥 그냥 so so? 그냥 그냥 발렌 들고 다니는구나.
So so 무난.
이 정도?
이 정도 막
네.
웬만한 남자분들 이거 쓰는 거 많이 봐가지고 그냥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는? 그냥 아무 생각 없는?
너무 흔해서.
아무 생각, 흔한.
흔한 느낌?
아. 자, 다음은 마르지엘라.
이것도 약간
발렌 같은 느낌? 아, 그래요?
너무 흔해서.
아, 너무 흔해서 주변에 많이들 쓰시나요?
네. 근데 제 또래는 요즘은 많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아, 예전에는 많이 썼는데.
그리고 20대 때는 고가라고 생각됐지만 지금은 돈이 굳이?
그쵸. 굳이,
조금 더 보태서 이 윗줄을 사겠죠?
아, 윗줄을.
제 나이 때는.
저는 막 구찌, 프라다, 발렌보다는 그래도 마르지엘라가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더 센스 있어. 디자인적으로도 뭔가 심플한데 뭔가 센스 있는 것 같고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줄에서 약간 지은 씨가 생각한 베스트와 worst를 한번 뽑아줄 수 있나요?
Worst는 아까 극혐하던 <laughs>
<laughs> 베스트.
베스트.
굳이 뽑자면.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worst는 이거고 베스트는 이거.
아, 프라다. 자, 이제는 사실 요 지갑들은 이제 또 굉장히 고가인 제품들입니다. 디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너무 안경 케이스 같아요. 너무 지갑 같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아, 그러면은 장지갑이라 생각하지 말고 뭐 반지갑이라 예, 그냥 요 로고 정도만 좀 봐주시면 어떨까요?
반지갑을 생각하면 반지갑이 훨씬 나을 것 같기는 해요.
저는 그러니까 디자인만 봤을 때도 조금 힘든데 디올만 봤을 때는 저도 네.
괜찮다. 아, 근데 남자분들이 은근히 좀 장지갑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런 것 같긴 해요.
네.
맞아요.
어.
크롬하츠입니다.
맞지. 저는 진짜 옷 잘 입는 사람이 갑자기 지갑을 꺼냈는데 이 지갑이 나오면 진짜 좀 반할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네.
어. 저는 몰랐어요. 이, 네.
크롬하츠라는 브랜드는 아시죠?
옷은이나 악세는 예쁜데 지갑은 모르겠어요. 너 어떻게 여는 거야?
자, 다음은 조금 이제 흔할 것 같습니다. 보테가 베네타.
음.
<laughs> 말을 하세요. <laughs>
음, 좋다.
지은 씨는요?
저는 호.
호.
깔끔해서. 근데 이 지갑보다는 카드 지갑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오. 아. 자, 다음은 루이비통.
어떻게 보면 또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귀엽고 약간 잘 모르겠어요 이건 약간.
<laughs> 잘 모르겠다.
아, 근데 제 남자친구가 만약에 있어서 한다면 너무 귀여울 것 같기도 해요.
맞아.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게 또 귀여워, 빨강이 귀여워 보이는 것도 하고. 저는 호.
자, 그럼 이 네 가지 중에서 베스트 worst.
베스트는 크롬하츠 그리고 worst는 디올. <laughs>
저는 베스트 루이비통. worst는 음.
크롬하츠. 이게 이렇게 또 다르니까 또 재밌다.
어, 진짜 너무 달라.
자, 다음은 이제 가장 고가의 브랜드, 고가의 이제 지갑들입니다. 자, 남자가 만약에 샤넬 지갑을 든다. 사실 샤넬은 좀 여자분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잖아요.
호. 네.
근데 어떨 것 같아요?
브랜드만 보면 완전 호죠.
아, 남자가 들어도 조금 <laughs> 그 남자가 조금 여성스러워 보이진 않을까요?
제가 뺏고 싶을 것 같긴 해요. 네. 아, 그런 면도 조금 있지만, 네.
있을 것 같지만 내 남자친구가 들어도 괜찮다.
네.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이거 자체가 지갑이 이쁘게 생긴 것 같아가지고 샤넬 지갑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점점 이제 남자들도 조금 본인의 개성을 찾아가는 남자들이 많더라고요.
어, 맞아.
그래서 좀 남들과 안 겹치는 그런 아이템을 찾는 분들이 샤넬 지갑을 또 많이들 찾는 것 같아요.
많이 들어요? 아, 진짜요?
다음은 벨루티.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너무 딱, 그러니까 로고 딱 이렇게 없고,
오케이. 선희 씨는?
저는 이 브랜드의 가치는 인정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약간 살짝 그 문방구 스트 약간 지갑 알아요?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약간 <laughs> 아니 약간
문방구? 아, 브랜드는 리스펙하지만 내 남자친구는 말리고 싶다.
네, 네. 아, 안 된다. 안, 네, 말리고 싶다.
자, 다음은 이제 고야드.
딱 이것도 너무 감흥이 없긴 해요. 너무 많이 들고 다니니까. 네.
아, 그냥 뭐 흔한 지갑 중에 하나?
그래서 그냥, 예,
이거 딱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좋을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마지막 이제 루이비통이지만 이제 악어 가죽. 사실 이 악어 가죽이라는 또 이미지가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이거는 제가 몰랐어요. 이렇게 너무 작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예, 그래서 루비통인지 몰랐어요.
아, 로고가?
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너무 화려하다.
아, 그냥 굳이 너무 화려하다.
예.
전 지갑 자체는 이쁜데 제 나이대에 들기는 약간 좀 사치인 것 같다.
사치, 그럴 수도 있죠.
아, 약간 좀 오히려 아워가지고 벌써부터 하면은
제 약간 아빠 지갑 들고 왔나?
약간 그런 느낌 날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날 것 같아요.
저는 베스트, worst는 이렇게.
고야드.
네.
서현 씨는?
그럼 이게 베스트?
오.
그리고 worst는 샤넬?
샤넬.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17개 중에서 베스트 worst 하나씩만 이야기를 해봅시다.
저는 이 제품 베스트.
아, 루이비통?
네.
진짜?
브랜드랑 이제 디자인까지 둘 다 합쳐서 worst.
디자인까지? 오.
포터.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서현 씨는?
크롬하츠인 것 같고요. 아, 이거 둘 중에 너무 고민이 되는데 그래도 딱 상상해봤을 때 이거 쓰는 남자 더 제 스타일일 것 같고요.
오. 아, 진짜?
는 이거인 것 같아요. 네, 몽블랑이 worst인 것 같아요.
몽블랑. 아, worst인 이유가 혹시?
아, 에이, 그 몽블랑을 사실 알긴 아는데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하진 않다.
아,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다양한 또 지갑들을 보여드리고 이제 어떤 분은 이게 베스트지만 어떤 분은 그게 또 worst이기도 해서 굉장히 또 재밌었던 것 같은데 오늘 소개시켜드린 지갑들 대부분은 이제 젠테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젠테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촬영?
네, 너무 재밌었고 완전 달라서 신기했어요. 저도. Worst랑 이게 완전 달라가지고.
저는 일단 지갑들 실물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저는 솔직히 막 20대, 30대가 막 그렇게 많이 차이 난다고 생각 안 했는데 언니랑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 다르구나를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아직 진짜 제 주변에는 안 쓰는 지갑도 언니 주변에는 많이 봤다 막 이러니까 너무 신기해요.
아, 이렇게 또 세대 차이를 느끼셨나요?
에? 아, 세대 차이까지는 아니고요, 언니. 아, 세대 차이까지는 아니고.
<laughs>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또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그 중에서 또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요 보테가 베네타 지갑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진짜요?
대박.
자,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